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119편 114절에서 113절에서 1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13절로 120절까지 제가 받들어 우리 교독으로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사랑하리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이 시편 119편도 이제 후반부, 종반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또 이 한 주간 남아있는 시간 속에서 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참된 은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편 119편을 평소에도 늘 묵상하면서 한 구절 한 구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음성은 무엇인가 되새겨 볼 수 있는 그런 귀한 기간이 되면 좋겠다 하는 바람입니다. 먼저 이 113절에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이 단어가 나오죠. 두 마음을 품는 자들. 시편 기자는 그런 사람들을 미워하고 그리고 대신 무엇을 사랑한다고 하냐면 주의 법을 사랑한다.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왜 미워하냐면 자기가 그런 길로 가지 않겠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사람들을 미워하겠다라는 것보다는 내가 죄를 미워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길로 가지 않겠다. 아멘. 예, 여러분 그런 결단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말씀을 향해서 나가기 위해서는 말씀을 사랑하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겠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죄를 미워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말씀을 볼 때마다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나아가는 결단이 이루어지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그런 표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구한말 서양의 신문명이 들어올 때 조선시대 어느 대감이 서양 선교사로부터 비누 하나를 한 상자 한 박스를 선물을 받았다고 합니다. 신기할 따름이죠. 그 전까지는 양잿물로 지푸라기를 적셔가지고 쓰고는 했는데, 그런데 이 비누를 선물 받았는데 때가 잘 씻기고, 그래서 너무 간편하고 간단하니까 신기해서 자기 집에 오는 방문하는 손님들한테 올 때마다 비누를 자랑하며 하나씩 선물을 해주었다는 거예요. 그때 그 선물을 주는 손님들 중에 월남 이상재 선생께서 있었다는데, 이 월남 이상재 선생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독립협회를 통해 독립운동에 앞장서셨던 분이시고 YMCA 기틀을 잡는데 산파 역할을 하신 분이었거든요. 근데 이 대감을 바라볼 때 월남 이상재 선생은 이 사람은 변화되지 않은 인물이거든요. 이 사람은 변화되어야 할 인물이고 죄가 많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 앞에서 이상재 선생님이 칼로 비누를 깎아서 입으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대감이 깜짝 놀라서, 여보게 이 사람아, 그건 겉에 있는 때를 씻는 물건이지 먹는 물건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상재 선생께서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알다마다요. 그러나 이것으로 얼굴에 때만 씻는 게 아니라 뱃속에 때까지 씻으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 먹어본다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 그 방에 있었던 그 대감과 그 방문객들이 부끄러워 모두 낯을 붉혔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개혁을 한다라는 거 어떻게 해야 좋을까? 내가 변화된다라는 거 어떻게 해야 좋을까? 사실 비누로 깎아서 먹으면 내 뱃속에 있는 죄악들이 다 깨끗해진다면 먹고 또 먹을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개혁, 진정한 변화, 진정한 은혜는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 안에 있다는 거예요. 말씀이 나를 온전히 변화시킬 수 있도록 말씀 앞에서 문을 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16절, 116절에 보면 시편 기자가 그렇게 고백을 하죠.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아멘. 말씀이 나를 붙든다라는 것은, 그저 내가 쓰러질 것 같은데 지쳐 있을 때 내가 말씀이 나를 강건하게 해주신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죄된 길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나를 온전케 해주신다. 아멘. 여러분, 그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됩니다. 내 소망이라는 것은 무슨 소망입니까? 믿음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의 소망입니다. 말씀 안에서 내가 얻은 하나님의 은혜의 소망이죠. 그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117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무엇까지 기도해야지 되냐면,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까지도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주의 강권하심이 없으면 내가 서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그래서 앞에 113절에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한다 그랬는데, 그게 어떤 사람들이냐? 118절에 율례에서 떠나는 자. 그런데 그런 사람들 이렇게 보면은 나중에는 주님이 다 멸시하시고 심지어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면 그렇게 말씀 안에서 있는 척하다가 떠나는 사람들을 속임수라고 그랬어요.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하다. 그래서 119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떠나서 속임수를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사람들. 시작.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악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기 시편 기자가 말하는 악한 사람들은 말씀대로 살지 않고 말씀을 버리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게 있죠. 좋을 때는 말씀을 붙잡아요. 자기가 괴로울 때는 말씀대로 살겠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안정적이고 풍요로워지고 고난이 없어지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말씀을 버리는 거예요.
왜? 말씀대로 살라고 하면 내가 손해가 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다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멸시하셨다. 허무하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셨다. 여러분, 술 찌꺼기도 그렇고 음식 찌꺼기도 그렇고 그 찌꺼기들은 다 버려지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음식 찌꺼기처럼 버려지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인간의 찌꺼기가 되면은 안 되죠. 알곡이 되어야지 돼요. 중요한 부분들이 될 수 있어야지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나가야 할까요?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서 실천하려고 순종하려고 노력해야지 되는 거죠. 120절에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보통 사람들은 보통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런 것으로 두려워 떠는 사람들은 없어요. 이안 머레이라고 영국 교회 부흥과 개혁을 주도하고 있던 이안 머레이 목사님이 유명한 목사님입니다. 부흥과 부흥주의라는 책을 썼는데, 오늘 교회의 문제는 교회 안의 성도들과 세속적인 사람들이 섞여 있는 것임을 지적을 하고 있어요. 교회 안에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성도만 있는 게 아니라 세속적인 사람들이 섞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 진정한 성도들보다 세속적인 사람들이 더 많아지다 보니까 이 세속적인 사람들이 좋아하는 설교, 이들을 참여시킬 프로그램으로 넘쳐나게 되고, 그 결과 교회는 거룩함이 약화되고 세상을 변화시킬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었다. 그래서 이안 머레이 목사님의 지적은 사실 겉사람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서 살다가 교회에 들어와서 예배 시간에 앉아 있으면 이게 큰 변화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변화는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이 시간에 앉아 있는 것으로 변화된 게 아니라 뭐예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에요. 아멘. 아멘. 잊지 마세요. 말씀의 깊은 뜻을 알아가야 돼요. 그래서 그 깊은 은혜 속에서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해야지 돼요. 이 말씀 앞에 서는 것은요, 절대적인 신앙의 개념이에요.
상대적 개념이 아니에요. 내가 세상 사람들보다, 우리 회사 안에 김 부장보다 내가 더 깨끗하다, 이게 아니에요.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예요. 아멘. 여러분 꼭 잊지 마세요. 교회의 개혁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제도를 바꾸고 예배 순서를 새롭게 하고 교회 시설을 리모델링한 것으로 교회 개혁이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날 때, 그때 교회의 개혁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겉사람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을 바꾸는 작업, 생각이 바뀌고 삶의 태도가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그래서 새로운 길로 나아가려고 할 때 진정한 은혜가 나타나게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새 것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예. 헌 옷보다는 새 옷이 좋죠. 헌 신발보다는 새 신발이 좋습니다. 우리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서는 집에 가가지고 파마 미용실에 가서 머리만 새롭게 해도 얼마나 기분이 새로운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새로움이 아닙니다. 그거는 다 겉사람이 새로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새로움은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 속에서 내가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것. 히브리서 4장 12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뭐라 그럽니까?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 그 말씀이 진정으로 살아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생각과 뜻을 감찰하는 말씀이 되어야 한다. 아멘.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이 한 주간 우리가 이제 일주일 남아있지 않습니까? 2022년도가 이렇게 저물어 갑니다. 여러분 아쉬운 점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늘 인간은 후회하게 돼요. 그래서 1월 달을 영어로 뭐라 그럽니까? January라고 표현을 해요. January라고 하는데 이 January라는 건 그리스 신화 야누스라고 하는 신에서 나오는데 이게 한쪽은 후회하고 한쪽은 새로운 것을 소망하는 양면 얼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야누스예요.
그래서 1월 달을 January라고 표현을 한대요. 왜 그러느냐? 지나간 한 해를 바라보며 후회하고 새롭게 오는 새해를 바라보며 소망을 하는 인간의 두 가지 마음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남은 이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나가고, 그저 세상 사람들 자꾸 바라보고 비교하고 이러지 말고, 야, 저 사람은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그러면 나는 이렇게 살아도 되겠구나 이러지 말고, 말씀 앞에서 내가 새로워질 수 있는 길은 어디에 있을까? 내가 말씀 앞에 깊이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찌꺼기같이 버려지는 인생이 되지 말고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신앙생활. 아멘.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